인간의 삶에 최악인 상황을 주는 열 명의 악마들, 그 기괴하고 끔찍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몰록, 고대 가나안 족속에게 숭배받던 불의 악마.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아직도 들리는 듯합니다. 아바돈, 파괴의 천사, 지옥의 사신이며 그의 이름은 멸망을 의미합니다. 묵시록에서 인류를 멸망시킬 존재로 묘사됩니다. 벨페고르, 게으름의 악마. 인간의 나태함을 조장하고 끊임없이 유혹하며 타락시킵니다. 결국 당신을 파멸로 이끌 것입니다. 리리스, 최초의 여성 악마. 아담의 첫 번째 아내였으나 그의 권위에 반발하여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밤에 갓난아이를 죽이는 악몽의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몬, 탐욕의 악마. 재물을 숭배하도록 인간을 유혹하며 탐욕과 욕망에 눈이 멀게 합니다. 그의 유혹에 넘어간 자들은 영원히 고통받을 것입니다. 루시퍼, 타락한 천사, 빛을 잃은 자. 한때 신의 총애를 받았으나 교만함으로 인해 타락하여 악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름다운 모습 뒤에는 어둠이 숨겨져 있습니다. 사탄, 악마들의 왕, 지옥의 지배자. 인간을 유혹하여 타락시키고 끊임없이 고통을 줍니다. 그의 속삭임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을 것입니다. 벨제부부, 파리의 왕, 악마의 군주. 역병과 타락을 관장하며 인간에게 질병과 고통을 안겨줍니다. 그의 혐오스러운 모습은 당신의 잘못된 삶 속에 나타날 것입니다. 아스모데우스, 색욕의 악마, 파괴적인 욕망을 조장합니다. 그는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 쾌락을 자극하며 결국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바포메트, 악마 숭배 의식에서 숭배되는 존재. 염소의 머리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묘사되며 악마 숭배자들에게 숭배의 대상이 됩니다. 그의 섬뜩한 모습은 당신의 영혼을 공포로 뒤덮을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은 이 끔찍한 이름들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그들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